반갑습니다, 백입니다. 오늘 할 로블록스 게임은 바로 조망중이라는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자, 이제부터 진짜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튜토리얼 좀 깨느라 바로 게임을 시작을 못했습니다. 최대한 빨리 하죠. 자, 이제 가서 털어내면 되겠죠. 금 말고 다른 건데? 자주성? 아, 아메티스트? 뭐야? 뭔지 모를 게 나왔네요. 최대한 빨리 모아서 판매를 해봅시다. 아마 이제 여기 말고 다른 데를 가면 또 좋은 게 나올 거거든요. 여기 뭐 기회가 있다네요. 한번 해봅시다. 완벽했죠. 오, 야, 뭐야, 색깔 겁나 붉은색 엄청 도는데 뭐지? 오야, 티타늄이 있네? 이야, 개꿀이에요. 아, 제발 여기에 좀 주황이 주황이 좀 나와주라. 아, 효율이 떨어졌어. 아까 그거 있을 때가 좋았는데. 아, 돈 버는 게 쉽지 않구만. 돈 버는 게 쉽지 않아. 문제는 이제 돈을 어떻게 빨리 모으냐가 이제 중요한 건데. 오케이, 좋아요. 아, 근데 이거 게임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, 말이 점점 없어진다. 이거 이러 이거 이거 안 되는데. 이거 이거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이러면 안 되는데, 아, 계속 이걸 집중하게 하네 이거를. 아, 나 이렇게 빠져들면 안 되는데 이거. 아, 근데 예전에 했었던 그 사막에선가 물품 판, 찾는 거랑 따지면은 생각보다 막 엄청 재밌는 편은 아닌 것 같네요. 오, 나오는 게 없네. 아우, 진짜. 팔아봅시다. 오케이, 이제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겠죠? 여기가 효율이 좋아야 할 거예요. 제발. 크기로만 따지면은 여기가 조금 더 나은 건가? 모르겠네. 어, 토파즈다. 어, 새로운 광물 나왔네요 이제. 아, 이걸로 이제 또 이걸 돈을 또 획득할 수 있나 보구나. 오야, 새로운 거 나왔다. 루비다. 야, 꽤 큰데 루비? 해보자고. 어떤 게 나오려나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 정도 맛봤으면 됐다. 만족. 응. 한번 판매만 해보고 마지막으로. 아, 오케이. <laughs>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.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